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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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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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앞에 보고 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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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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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게 인사해요. 안녕. Happy Sunday. 함께 찬양해요.
Jesus loves me, ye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Little ones to him belong.
We are weak, but he is strong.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예수님의 사랑 속에 더 빠져요.
예수님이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아멘. 우리 모두 말씀 듣기 전에 기도선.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 속에 우리 모두 퐁당퐁당 빠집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쑥쑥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 하얀 보드에 많은 낙서로 더러워졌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쓱쓱쓱쓱쓱쓱 닦으니까, 쓱쓱쓱쓱 지우니까 깨끗해졌어요.
Mom, look at back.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말하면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잘못도 없애주세요.
Looks pretty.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두 사람이 나와요. 그 중에 누가 용서를 받았는지 잘 들어보아요. 하나님의 말씀 Bible 누가복음 18장에 남들보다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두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러 갔어요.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바리새인이었고 다른 사람은 나라에 내는 돈을 거두는 세리였어요.
바리새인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자신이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다고 믿으며 어떤 잘못도 지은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자랑하듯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저는 세리처럼 욕심부리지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제가 가진 것 중 얼마를 하나님께 드리기도 했어요. 그러나 세리는 그동안 자신이 거짓으로 세금을 거둔 것이 생각이 나서 하나님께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보다 돈을 너무 사랑하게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아프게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바리새인의 기도보다 자신의 잘못을 알고 용서를 구한 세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용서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지만 기도하는 모습과 마음이 달랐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은 세리였어요. 우리도 우리가 잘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잘못을 없애주세요. 기도선. 하나님, 우리는 많은 잘못을 저지르고 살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솔직한 마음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인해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잘못을 말하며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다음 주일날까지 안녕!
God bless you.